할렐루야. 칠월 십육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기도. 기도란 무엇일까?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기도가 이루어질까? 분명 이루어지는 기도가 있고 이루어지지 않는 기도가 있지 않겠습니까? 기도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하고 대화한다라고도 합니다. 소통이라 하기도 하죠. 하나님에게 구합니다. 신께 구합니다. 창조주에게 구합니다. 조물주에게 구합니다. 잘 되게 해달라고, 축복받게 해달라고, 잘 살고 싶다고 구합니다. 그런데 이루어지는 기도가 있고 이루어지지 않는 기도가 있습니다. 모든 기도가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리스도인 여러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고 해서 다 이루어지겠습니까? 기도는 신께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되겠습니까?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한다. 아마 오히려 야단 맞을 수도 있습니다. 사단들이 아마 비웃을 것입니다. 천사들은 부끄러워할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높은 자의 마음이 아니라 낮은 자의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는 누구의 사상이 피와 살로 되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상과 정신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나에게 욕심을 부리고 그리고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겸손한 마음이 아니라 교만한 마음, 잘난 척 하면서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싫습니다. 어떤 이는 아마 뭐라 할 것입니다. 나무랄 수도 있습니다. 마음에서 거부 반응을 일으킵니다. 어떤 사람을 원합니까? 나에게 구할 때, 나에게 도움을 청할 때 정말 겸손한 자, 고개를 숙이는 자, 정말 간절히 호소하는 자, 열심히 노력해서 열심히 살아왔는데 피해를 입었다. 너무 힘들다. 그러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지 않겠습니까? 노력도 하지 않고 열심도 없습니다. 목표의식도 없습니다. 항상 먹고 놀길 원합니다. 그런데 또 말을 함부로 합니다. 비판을 잘합니다. 악평을 잘합니다. 욕을 잘합니다. 자신이 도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치를 모릅니다. 과연 쉽게 따뜻한 마음으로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도와줄 수 없습니다. 바로 이 원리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도와주겠습니까? 어, 도와달라 소리를 하지 않아도 따뜻한 마음, 겸손한 마음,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지런하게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러면 도와주고 싶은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질 때 사람의 도움의 손길이 가는 것입니다. 오히려 도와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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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달라 입술로만, 몸으로, 마음으로 행치 아니하고 입술로만 간사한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도와달라고 한다면 그 기도는 피해 갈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도움을 받았다 그러면 이자가 아마 최소 오십 퍼센트는 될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이자가 붙게 될 것입니다. 즉 엄청난 빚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땅의 주인입니다. 모든 만물을 물려받았습니다. 종에게는 주지 않습니다. 아들, 딸에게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태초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이 모든 만물을 하사받았습니다. 그래서 태초부터 종급이 아니라 무슨 급? 아들급이었습니다. 그런데 종급으로 살아왔습니다. 잘해주면 믿고, 잘해주지 않으면 돈 주면 일을 하고 돈 주지 않으면 일을 안 하는 그러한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사상이 진리가 되어서 자리를, 자리를 잡아버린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다 믿는 사람이 있고 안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믿지 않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태초부터도 마찬가지. 아는 사람이 있고 모르는 사람이 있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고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이 분명히 많았을 것입니다. 이 땅의 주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뜻을 받으면 나머지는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 때 최고의 기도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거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누구에게 있었습니까? 예수님에게 있었습니다. 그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야 구군이 임하는 것입니다. 죄사함을 쉽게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주는 것만으로, 응원을 해주는 것만으로 구원에 이르는 시대였습니다. 반면에 비판하고 악평하고 돌을 던지고 훼방하면 엄청난 죄를 범하는 시대였습니다. 예수님 시대 최고의 기도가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을 구해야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구해야 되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수님을 맞이하는 기도입니다. 예수님을 알아보는 기도입니다. 예수님을 믿고자 하는 기도입니다. 그런 기도를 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잘 믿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 기도가 최고의 기도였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였습니다. 고기를 달라가 아니라 고기 잡는 법을 배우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최고의 기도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도라는 말씀이 선포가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들은 기도의 내용이 정말 진리를 간구하고 진리를 받아들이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그러한 기도를 하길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기도의 방향이 달라져야 합니다. 항상 달라 달라 달라, 돈 달라 돈 달라 돈 달라, 그리고 자기 중심에서만 하는 그 기도, 하늘 입장에서 하는 기도, 정말 뜻을 두고 기도를 올리기, 올리는 한 주간이 되길 원합니다. 기도라는 말씀을 통해서 진정 천사들이 박수를 치고 사단들이 고개를 갸우뚱하며 정말 고개를 숙이는 그러한 기도를 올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